누나야 강변 살자. 들에는 반짝이는 그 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김소월의 진달래꽃. 김소월의 본명은 김정식이다. 1902년 평안북도 구성군 서산면 왕인리 외가에서 아버지 김성도, 어머니 장경숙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남산 보통학교 졸업 후 1915년 평안북도 정주군 오산학교 중학부에 진학하였다. 1916년 할아버지 주선으로 당시 14세 할아버지 절친의 손녀 홍단실과 혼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김소월에게는 오순이라는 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안타깝게도 오순이와 헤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정식아, 안녕.
어, 오순아 안녕. 근데 어떻게 팔을 이렇게 다쳤어?
나 오다가 넘어져가지고 많이 아파.
많이 아프겠다.
근데 나 할 말 있어서 오늘 나왔거든.
왜?
있잖아. 나, 아, 참 말해야 되는데 어쩌지?
아이 참, 무슨 얘긴데 이렇게 말을 못하고 뜸만 들이고 있는 거야. 어서 말해봐. 괜찮아.
나 이사가. 그래서 다시는 못 만날 것 같아. 우리 헤어져야 돼.
아, 무슨 얘기야. 갑자기 이사라니. 무슨 이사 안 돼. 가지마.
그러니까 나 없다고 울지만 말고 잘 지내고 그리고 시도 잘 쓰고 훌륭한 사람 되어야 돼. 알았지?
나 오순아, 너 없으면 안 되는 거 잘 알잖아. 너 없이 무슨 시상이 떠오를 것이며 내 인생에 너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제발 그냥 있어주면 안 될까?
어떻게 나 안 돼. 나 가야 해. 내가 안 가면 엄마가 데리러 올 것 같아.
나 가야 되거든. 나 편지할게, 가서.
안 되는데, 나 너 없이 못 사는데.
안녕.
꼭 편지해야 돼.
알았어.
오순이를 그리워하던 김소월에게 오순이가 사망하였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와 같은 슬픈 일화를 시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해가 산마루에 저물어도,
자나 깨나 앉으나 서나 그림자 같은 벗 하나의 내게 있었습니다.
해가 산마루에 저물어도 내게 투혼은 당신 때문에 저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많은 세월을 쓸데없는 괴로움으로만 보내었겠습니까?
해가 산마루에 올라와도 내게 투혼은 당신 때문에 밝은 아침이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당신의 가슴 속 속모를 꽃을 울면서 나는 휘저어버리고 떠납니다. 그려
땅이 꺼져도 하늘이 무너져도 내게 투혼은 끝까지 당신 때문에 있습니다.
허수한 마음 둘 곳 없는 심사에 쓰라린 가슴은 그것이 사랑이었던 줄이 아니도 잊힙니다.
다시는 나의 이러한 마음뿐은 때가 되면 그림자같이 당신한테로 가오리다. 오, 나의 애인이었던 당신이여.
나의 애인이었던 당신이여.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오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고적한 날, 당신님의 편지를 받은 그날로 서러운 풍설이 돌았습니다. 물에 던져달라고 하신 그 뜻은 언제나 꿈꾸며 생각하라는 그 말씀인 줄 압니다. 흘려 쓰신 글씨나마 없는 글자로 눈물이라 적어 보내셨지요. 물에 던져달라고 하신 그 뜻은 뜨거운 눈물 방울방울 흘리며 마음 곱게 읽어달라는 말씀이지요.
먼 후일, 먼 훗날 당신이 찾으시면 그때의 내 말이 잊었노라. 당신이 속으로 나무라시면 무척 그리다가 잊었노라. 그래도 당신이 나무라시면 믿기지 않아서 잊었노라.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훗날 그때에 잊었노라.
못 잊어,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 그런대로 한 세상 지내시구려. 사노라면 잊힐 날 있으오리다.
못 잊어 생각이 나겠지요. 그런대로 세월만 가라시구려. 못 잊어도 토로는 잊지 오리다. 그러나 또 한편 이렇지요. 그리워 살뜰히 못 잊는데 어쩌면 생각이 떠지나요.
초혼
김소월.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산산이 부서진 이름이여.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허공중에 헤어진 이름이여.
불러도 주인 없는 이름이여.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심중에 남아있는 말 한마디는 끝끝내 마저하지 못하였구나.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붉은 해는 서산마루에 걸리었다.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 떨어져 나가 앉은 산 위에서 나는 그대의 이름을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서름에 겹도록 부르노라.
부르는 소리는 비껴가지만 하늘과 땅 사이가 너무 넓구나.
선체로 이 자리에 돌이 되어도 부르다가 내가 죽을 이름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사랑하던
그 사람이여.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